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유엔 안보리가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에 대응한 공개회의를 개최하고 북한을 규탄했습니다. 미국은 의장 성명을 추진하겠다며 강경한 대응 의지를 보였는데 중국과 러시아는 이번에도 북한이 아닌 미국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렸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안보리가 미국 등의 요구를 받아들여 북한 문제에 대한 공개 회의를 열었습니다. 린다 토마스 그린필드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를 강력 규탄하면서 북한이 올해에만 예순세 차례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며 노골적으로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This is the D P R K's eighth I C B M launch this year, part of an unprecedented sixty-three ballistic missiles in twenty twenty-two. That is more than two and a half times its previous annual record of twenty-five. sixty-three times this year, the D P R K has flagrantly violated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and attempted to undermine the global nonproliferation regime.
토마스 그린필드 대사는 그러면서 안보리의 추가 대북 조치에 거부권을 행사했던 중국과 러시아를 비판하면서 중국이 대북 결의 채택 대신 지지를 했었던 것으로 알려진 의장 성명 채택을 제안했습니다.
Thank you, Mister President. And thank We will offer another opportunity for the Council to hold the D P R K accountable for its dangerous rhetoric and its destabilizing actions. The United States will be proposing a presidential statement to this end. The Council should be pursuing strong actions, such as a resolution like the one we brought to vote in May.
열다섯 개 유엔 안보리 이사국 외에 관련국으로 참가한 한국과 일본은 북한에 대한 안보리의 단호한 조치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Unlawful launches, including one flew over Japan for the first time.
The last Security Council Resolution twenty-three ninety-seven, which was adopted unanimously in twenty seventeen, explicitly decided to take action to restrict further the export of petroleum to the D P R K in the event of the D P R K's I C B M launch.
fifteen thousand kilometers. In that case, all of Asia, all of Europe, all of North America, including New York, all of Africa, and even part of South America would be within range of this delivery system of unlawful nuclear warheads.
그러나 중국과 러시아는 이번에도 미국 정부에 책임을 돌렸습니다.
美国应采取主动，展现诚意，提出现实可行的方案，正面回应朝方合理关切。
推动对话早日由形式变为现实。
이날 안보리는 미국이 제안한 의장 성명에 대한 추가 논의 없이 회의를 종료했습니다. 미국은 어떤 방식으로 의장 성명을 추진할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가운데 미국 등 열네 개 나라는 회의장 밖에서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Endangered five from Japan's coastline, as well as the
이들은 북한을 비난하면서 안보리가 북한의 행동을 단합된 목소리로 규탄하고 북한의 불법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개발을 제한하는 조치를 취할 필요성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United Arab Emirates, the United Kingdom, and the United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북한의 최근 미사일 실험들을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오아나 룬게스쿠 나토 대변인은 이십일일 VOA에 북한의 잇단 미사일 발사는 여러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며 북한의 도발 행위들은 지역 안정을 해칠 뿐 아니라 한반도의 평화 전망을 위험에 빠뜨린다며 규탄하고 북한은 무모한 행동들을 멈춰야 하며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폐기하고 외교에 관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룬게스쿠 대변인은 또 나토는 이 문제와 관련해 역내 협력국인 일본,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한국과 함께 연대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이들 국가들과 긴밀하게 협력할 것이라고 밝히고 나토의 모든 동맹국들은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북한 비핵화를 계속 지지하면서 나토는 이 목표를 위해 북한이 의미 있는 대화에 참여하기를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람 이매뉴얼 주일 미국 대사는 최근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 등 잇단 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북한이 미국의 주요 동맹인 한국과 일본을 위협하고 있다면서 미국은 한국과 일본의 안보를 지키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매뉴얼 대사는 이십일일 일본 주재 외국 특파원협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우리의 억지력과 안보 수준은 앞으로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확실히 하고 있다면서 이같이 밝히고 조 바이든 대통령은 북한과 협상할 준비가 돼 있지만 동시에 가장 중요한 아시아 동맹인 한국과 일본의 안보를 지키는 데 전념하고 있다는 점을 밝힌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매뉴얼 대사는 이어 중국에 대해 중국은 북한에 대해 정치적, 경제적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는데 아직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하원 외교위 공화당 간사인 마이클 맥카울 의원이 바이든 행정부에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힘의 위치에서 상대할 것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핵을 가진 북한은 자유세계에서 절대 용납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We are a nation at war.
미국 공화당의 마이클 맥카울 하원 의원은 바이든 행정부가 무의식적으로 한반도의 중대한 안보 위기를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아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하원 외교위 공화당 간사인 맥카울 의원은 이십일일 브이오에이에 최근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와 관련해 이같이 밝히고 백악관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목표에서 한 발 물러섰고 행정부의 국방전략이 요구하는 인도태평양 지역에 대한 안보 공약을 하는 데 실패했으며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과 유엔 제재를 약화하는 것을 용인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바이든 행정부의 이런 나약함은 김씨 정권의 호전성이 이전 수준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했다면서 바이든 행정부는 동맹국인 한국과 일본 지원 전략을 제시하고 김정은을 힘의 위치에서 상대하기 시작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All of our ministers focusing on youth apprenticeship.
공화당의 영킴 하원 의원도 북한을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영킴 의원은 이십일일 브이오에이에 북한의 이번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우리의 민주주의 가치와 삶의 방식을 파괴하려는 독재주의 정권들은 대담해졌다고 비판하고 이어 김정은은 믿을 수 없는 깡패라는 점을 스스로 입증했고 우리는 그의 공격에 맞서는데 냉정함을 유지해야 한다면서 그의 최근 핵 위협은 매우 우려스럽고 미국과 국제사회는 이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자신은 북한의 위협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으며 인권을 증진하고 북한의 불가역적이고 검증 가능한 비핵화를 보장하는 정책을 계속 옹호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지난 십구일 미국의 상하원 의원들은 캐나다 노바스코시아 헬리팩스에서 열린 국제안보포럼에 참석해 북한의 도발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며 규탄했습니다.
Senators uh, Shaheen and Risch for uh, inviting me, coordinated uh, pull. And I think if we had stopped that. I think we need to make it clear as a doctrine policy of the United States that a nuclear Iran or North Korea and North Korea is not acceptable to the free world.
Look, we've got the intelligence agencies in our country that are that are looking over this very carefully. Uh, as a result of that, uh, we do have the plans that you need to make for this kind of thing.
On the field, right?
미국 의회 공화당 의원들의 북한 도발 규탄 발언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 의원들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등 북한의 계속되는 미사일 발사에 대해 아직은 별다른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마이크 펜스 전 미국 부통령은 전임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최대 압박 정책은 북한을 다루는 데 효과적이었으며 이를 통해 평화는 힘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증명했다고 밝혔습니다. 펜스 전 부통령은 최근 발간한 자신의 회고록에서 이같이 밝히면서 북한의 김정은은 협상장에 나왔고 우리가 재임하는 동안 미사일 시험과 핵 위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면서 우리 정부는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길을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미국의 새 대통령이 취임하자 김정은은 다시 미사일을 발사하고 도발과 위협의 옛 행태로 돌아갔다면서 나약함은 악을 일으키며 우리 정부는 평화가 힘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증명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펜스 전 부통령은 회고록에서 이천십팔 년 이월 한국의 평창 동계올림픽 참석차 방한했을 때 당시 문재인 대통령은 리셉션에서 자신을 김영남 최고인민위원회 상임위원장과 김여정 노동당 중앙위 부부장 등 북한 측 인사들과 한자리에 앉게 만들기 위해 정중한 방식으로 강요를 했지만 자신은 의도적으로 피했다고 밝혔으며 또한 북한의 지속적인 위협과 자국민에 대한 야만적인 대우를 전 세계가 잊지 않도록 하는 데 집중하기 위해 개막식 귀빈석 박스석에서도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을 의도적으로 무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의 에릭 펜튼 보크 조정관은 북한 서해초도 해상에서 이뤄지는 선박 간 환적을 지적한 VOA 보도를 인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펜튼 보크 조정관은 십팔 일 북한의 초도 일대에서 지속적으로 환적 의심 행위가 이뤄지는 데 대한 브이오에이의 논평 요청에 초도 인근 해상의 선박 간 환적에 대한 브이오에이의 보도를 봤으며 이 현상은 전문가 패널의 최신 보고서가 다룬 내용이기도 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 같은 행위는 북한 제재 회피의 중요한 매개체라며 대중들이 이를 계속 보도록 하는 것은 중요하다면서 이런 관행에 대한 조사가 계속되고 있으며 어떤 유형의 물품이 환적되는지 또 선박이 어디에서 출항했는지 등에 관심을 두고 있다고 설명하고 선박이 출항한 나라가 해당 선박을 식별할 수 있다면 이에 대한 조치를 취할 책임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브이오에이는 북한 서해초도 인근 해상을 촬영한 플래닛 랩스의 위성사진을 분석해 올해 사월부터 최근까지 최소 스물아홉 건의 환적 의심 사례를 포착해 보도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